21년 12월 11일 여기는 양파 심은 밭. 양파가 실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는 마늘 심은데 하나 뽑아봤는데 뿌리가 지금 한 5cm 정도 나왔어요. 싹은 안 나오고. 여기는 늦게 심은 양파. 보름 차이가 이 많은 차이가 나네요. 일찍 심은 거랑 여기 나중에 심은 거랑 확실히 차이가 나. 새벽부터 와갖고 무엇을 했을까요? 시금치 심은 데다가 비닐을 덮었습니다. 이렇게 위에 시금치 위에다가 비닐로 덮었어. 비용은 비닐값은 비닐은 그냥 침대 파는 사장님한테 얻어왔지.